한양도성길 이제 낙산 구간 제이 구간입니다. 여기는 혜화문인데요. 혜화문에서부터 낙산을 지나서 동대문, 흥인지문, 그리고 광희문까지 이어지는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길 건너서 바라보는 혜화문 모습이 더욱더 웅장하게 보이네요. 현판도 아주 뚜렷하게 혜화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낙산은 해발 백이십사 미터예요. 어, 네 사산 중에서 어, 제일 낮은 산이죠. 그리고 낙타가, 낙타 등 모양과 비슷하다 해서 낙타산이라고도 어, 그렇게 불렸다고 합니다. 아, 성돌이 보이네요. 성곽이 지금 여기서부터 와 이어집니다. 와, 쫙 펼쳐졌네요. 안녕. <laughs> 아유. 곳곳에 이렇게 주택이 이렇게 면에 있어서 특이해요. 그 예전에 저쪽 이제 시골에서 올라오던 그 백성들이 어, 그때 당시는 뭐 이렇게 높은 건물들이 없으니까 이 도성이 잘 보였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전차도 없이 뭐 그냥 걸어서 왔으니까 이 도성만 보면은 그렇게 반가, 반가웠다고 해요. 와, 벌써 이제 한양에 도착했구나. 그런 안도감? 돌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 누더기 옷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이거는 확실히 숙종 때네요. 어, 정사각형 모양 사십 센티미터로 정확하게 이렇게 크게 해놓은 거는 숙종 때 축조 기술이 좀 발달해서, 어, 이런 돌들이 많고요. 저 위에 건 더 나중에 보수한 것 같아요. 근현대, 그죠?
각자성석, 여기 있는 각자성석은 충청도의 영동현, 지금의 충북 영동군 백성들이 공사를 담당한 구간의 시점을 표시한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거는 이제, 어, 모조품이고요. 이 돌을 찾아서 가겠습니다. 바로 여기라고 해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이거 무슨 여기 동자 같아. 이렇게 동 같을 동자, 영자는 잘 안 보여요. 아무튼 이 각자 성석이라고 해서 어느 지역의 사람들 뭐 이렇게 책임자를 딱, 아, 정했죠. 어, 누가 언제, 에, 어느 구역에서 담당했다. 그것을 각자 성석이라고 합니다. 전체 구간이 구십칠 개 구간이라고 들었습니다. 하늘천부터 해서 조까지 해서, 어, 이 전체 성곽 십팔 점 육 킬로미터 구간을 아흔일곱 개 구간으로 나누어서 팔도, 어, 전체 모인 그런, 어, 백성들이 예, 성을 쌓았습니다. 예, 장수마을 표지판이 보입니다. 육이오 전쟁 후에, 어, 형성된 판자촌이 기원이라고 하는데요. 아, 육십 세 이상 노인들이 많이 거주해서 그래서 장수마을이라는 이름을 얻었다고 해요. 어, 이쪽으로 가면은 한양도성 흥인지문 일 점 삼 킬로미터 가면 나오고요. 어, 여기는 이제 앞문이 보이네요. 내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성과 바깥에서 안으로 들어갑니다. 앞문을 통해서. 네. 아, 여기가 낙산공원입니다. 낙산공원. 낙산공원은 한국의 몽마르트라는, 어, 그런 이름으로 불리는 거 아세요? 몽마르트 가보셨나요? <laughs> 여기가 낙산 정상입니다. 해발 백이십사 미터인데요. 높지 않지만은 서울 시내 경관이 아주 잘 보입니다. 멀리 북한산도 보이고요. 낙산 정상에서 이제 성곽 길을 따라서 흥인지문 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도 각자 성석이 있네요. 보니까 글자가 보이죠. 아, 정말 너무 멋지다. 네, 여기가 갯불 카페인데 새롭게 모습이 바뀔 예정이라네요. 쇳대박물관도 있고 이름이 특이하다. 이화동 마을박물관.
우측으로 성곽 바로 옆에, 어, 카페 많아요. 이화동 벽화마을로 잠시 가보겠습니다. 성곽 안에 있는 마을인데요. 아, 여기 예쁜 집들이 참 많아요. 어, 벽화도 그려놓고, 어, 마을을 예쁘게 장식해 놨고 다양한 그런 카페들도 많은 곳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장식을 예쁘게 해놨네요. 와, 벽화. 어, 이화마을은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고 또 길이 좁고 낙후된 마을이었는데요. 예술가들이 이곳에 와서 어, 그림도 벽에 그리고 또 조형물도 설치해서 어, 마을이 화사하게 아주 멋지게 아, 바뀌었습니다. 카페도 많고요. 지금도 여기 신축하는 곳이 보이는데요. 아주 멋지게 탄생될 것 같습니다. 저기 그림도 그린 모습 보이죠? 고흐인가요? <laughs> 음. 이 성벽 바로 옆에 이렇게 집도 있고 카페도 있고 주거 공간이 같이 있으니까 아주 어, 정겹게 느껴지지 않아요?
예.
네. 이 낙산 구간이 완만하고요. 길도 걷기에도 아주 좋고 저녁에도 뭐 통제는 하지 않기 때문에 어, 늦은 시간에 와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 멀리 우리가 흔히 동대문이라고 부르는 흥인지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지세가요, 서쪽은 높고 동쪽이 낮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사적으로도 이 동쪽 동대문 일대가 가장 취약했다고 해요. 그래서 군사 방어력을 보강하기 위해서 동대문 이 바깥쪽으로 옹성을 하나 더 쌓았어요. 보시는 것처럼 항아리 모양으로 더 쌓아서 겹성 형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른 성문과는 좀 다른 그런 모습입니다.
흥인지문은 그 유교 사상에서 인의 예지 중에서 인을 넣어서 흥인문이라고 지었죠. 어, 그리고 문루가 두 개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문은 사대문 중에서 숭례문과 이 흥인지문이 유일합니다. 어, 처음에 태조 때, 어, 지었었는데 세월이 가면서 많이 훼손돼서, 어, 고종 때 다시 축조를 했습니다. 청계천을 건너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오간수교입니다. 여기는 이간수문입니다. 조선 초부터 남산의 개울물을 도성 밖으로 흘려보냈던 시설인데요. 두 칸의 반원형의 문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이간수문이라고 부릅니다. 아, 일제강점기 때 파괴돼서 오랫동안 땅속에 묻혀 있었는데요. 여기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 건설을 추진하면서, 어, 발굴돼서 지금의 모습으로 복원됐습니다. 이간수문에서 이제 광희문까지 육백 미터 남았습니다. 낙산 구간 종착지입니다. 저 앞에 광희문이 보입니다. 네, 오늘 혜화문에서 이곳 광희문까지 삼 점 이 킬로미터 구간 걸었습니다. 어, 육백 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우리 옛 조상들의 숨결을 느낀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 구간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